나사로가 먼 곳에 있다가, 예수님이 먼 곳에 있다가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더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제 나사로는 죽은 사람으로 다 여겼습니다. 그 전까지는 예수님께서 와 주셨으면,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으면 했지만 이제는 그 예수님에 대한 소망도 다 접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일부러 오셨습니다. 큰 일을 행하려고 오셨습니다. 베다니에 왔더니 예루살렘에서 가까이 있던 곳이기 때문에 또 예루살렘에 살던 많은 유대인들이 위문하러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하니까 행동대장 마르다는 먼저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르다와 예수님 사이의 그런 대화의 내용입니다. 마르다가 이렇게 얘기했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가 과거를 생각하며 아쉬움을 표현합니다. 그 과거를 생각해보면 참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왔었으면 이게 달라졌겠는데 라는 이런 마리아의 생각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칠 수는 있지만 죽은 자는 다시 살릴 수 있으리라는 그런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죽은 자 앞에서 사람들은 사실은 어떤 기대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이죠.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한마디 덧붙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담대하게 개입해달라고 호소는 하지만 그러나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려달라고 이 말은 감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호하게 표현했죠. 우리가 구하는 걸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긴 구하는데 감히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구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표현 자체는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지만 그러나 마르다한테는 이 나사로에 대한 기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마르다의 생각에 정면으로 도전하죠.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의 의도는 지금 살아나리라, 지금 살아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네, 저도 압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 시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예수님과 생각이 다르죠. 예수님은 지금 믿는다면, 지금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마리아는 마지막 날에, 한참 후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대부분 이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다시 부활하는데 그것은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죽게 되면 그렇게 위로했죠. 나사로는 다시 부활할 거야. 그러니 소망을 가져. 그 마지막 날을 함께 기다려보자. 이렇게 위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위로가 아닌 실제로 죽은 자를 다시 일으키시려 하십니다. 사람들이 기대하지도 못하고 믿을 수 없는 그 일을 행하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르다는 지금 예수님 앞에서 지금 믿으라 라고 도전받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으라. 믿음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믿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과거에 믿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내가 장래에 믿을 것이다? 그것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믿음은 지금입니다. 지금 믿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마르다였다면 어땠을까요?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보면 사실은 바르게 고백했지만 아직은 그 마음의 중심에 어떤 확신을 가진 그런 믿음은 아닙니다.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무덤의 돌을 옮기라 했을 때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는다 말했지만 그 심령에는 큰 기대는 하지 못했던 것이죠. 진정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도무지 믿을 수 없었고 그런 일을 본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믿으라 하셨지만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지 않으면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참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입니다.
마르다와 요한복음을 읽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직 지금 믿음으로 부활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믿는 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믿는다면 마지막 날의 부활이 이미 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믿을 때 그 부활이 마지막 날에 주실 것이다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믿는 사람에게는 마지막 날의 부활이 지금 주어지는 겁니다. 이것은 나사로의 부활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사로의 부활은 사실은 진정한 부활이 아니라 표적입니다. 가리키는 어떤 그런 표시입니다. 나사로의 그 부활 사건은 진정한 부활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적입니다. 나사로는 다시 죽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활은 예수님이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십니다. 죽은 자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무덤에서 일어나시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날의 그 부활은 예수님 안에서 이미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마지막 날의 그 부활 생명이 이미 나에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생명, 마지막 날의 생명, 우리가 부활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그 생명, 그 생명 이미 믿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믿음으로 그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성령을 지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믿음 안에서 이미 마지막 날을 소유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새하늘과 새 땅, 그 마지막 날에 천국이 이 땅에 임할 텐데 예수님이 가장 먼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첫 열매로 거기에 계신다, 거기에 들어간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 이것입니다. 부활 생명이 추수라면 예수님의 부활이 그 추수의 첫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이유는 그 이후에 맺어질 모든 열매를 대표해서 첫 열매로 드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부활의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께 바칠 때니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예수님이 첫 열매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다음에, 그렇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그 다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미 그 예수님을 보고 나는 이미 천국에 들어온 것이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다시 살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면서 살 수 있는 믿음을 이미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는 이 부활 생명의 핵심입니다. 이 믿음 때문에 죽음의 협박도 이길 수 있는 게 성도고, 초대교회는 박해를 견디고 이 죽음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전염병도 두려워하지 않았죠. 그래서 병든 자를 돕는 일에 그렇게 앞장섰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교회는 이상한 곳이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생명력으로 충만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능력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그 세상 속에서 그 빛 되신 그 하나님의 생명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병고침, 진정한 부활은 다른 데에서 있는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부활의 예수님을 지금 믿는 데에서 나옵니다. 거기에서 은혜를 주십니다. 지금 믿음으로 영생이 주어집니다. 질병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지만 지금 믿는다면 영생이 그에게 이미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님께서 이 예수를 믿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러면 네, 주님, 부활의 주님을 내가 믿나이다 라는 이 지금의 대답, 이 지금의 대답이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생명의 유일한 해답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믿는 여러분은 정말 복된 자임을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이 믿음의 대답이 여러분의 그 매일매일의 대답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령을 주셔서 주 안에 그 영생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두려움과 걱정, 근심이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가운데에서 이 주님의 생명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두렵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질병과 아픔으로 낙심치 않도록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 믿는 이 귀한 믿음, 영생을 주시는 이 귀한 믿음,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